시민들 자정력이 중요하다고 봐요. 근데 지금은 그 한계를 넘어서 버렸어요.
기분 나쁜 이야기하는 사람을 음. 다 감옥에 집어넣자. 음. 그게 파시즘이죠.
독일 형법 백삼십 조 삼 항 대중선동, 선동죄로 한 법이 있어요.
미국이나 영국은 이거 다 반대했어요.
일부 사람들의 사실 왜곡이고 가짜뉴스라고 치부했어요. 별로 관심을 안 가졌어요. 국회의원 신분으로 국회에 와서 같은 주장을 했다는 것은 극우 정치 세력이 출발하는 신호탄으로 보고 있어요.
이제 아직까지도 이종명 의원에 대해서는 뭐 흉내만 냈고 나머지 두 의원에 대해서는 지금 뭉개고 있는 건데, 그렇죠.
쉽게 징, 징계를 못할 거라고 봐요.
국회 내에서도 징계가 필요하고, 오일팔뿐만 아니라 국가유공자는 다 공개해야죠. 오일팔 유공자 단체들한테 물어봤는데 대다수가 공개 찬성해요.
참 명단은 광주 한번 와보세요. 거기 상무지구에 그 안에 쭉 이름이 새겨져 있어요. 근데 한국당이 보자는 건 네가 그때 뭐 했는지 옛날에 따져보겠다는 거 아니에요? 네. 그것은 가족을 잃고 부모 형제를 잃은 그 사람들한테 두 번 죽이는 거예요. 두 번 죽이는 거예요. 그 북한군 개입설이니 뭐 이게 이제 터무니없고 이렇게 국민적 지탄이 높아지니까 이렇게 물타기를 하려고 이천십팔 년도에 서울행정법원 판결이 있는데 사생활 비밀과 자유를 침해할 수 있다. 이렇게 판단해가지고 재판부가 이걸 공-, 공개하지 않는다.
법을 바꿔야 되죠. 현행법 잘못됐네.
그건 터무니없는 주장인데, 자, 이렇게 이번, 이번 기회에 북한군 개입설을 다 정리하자는 차원에서 우리가 그걸 받아들인다. 대승적으로.
가짜뉴스 퍼뜨리는 사람은 오일팔 진상조사위원회에서 조사를 해야 되는데 이걸 빼버리면 조사 대상이 아니게 되죠.
역사 사실에 대한 부정이나 형법 질서를 바로잡기 위해서나 시민들의 자정력이 중요하다고 봐요. 근데 지금은 그 한계를 넘어서 버렸어요. 집단 표시 명예훼손죄라고 있어요. 전두환 씨의 회고록에는 북한군 개입설이 들어가 육백 명이 와가지고 했다 이런 게 들어가 있는데, 광주 시민이 백오십만 명인데 광-, 광주 시민이 누구냐 특정이 안 됐다고 해서 재판에서 기각을 시켜버려요. 그만큼 집단 표시 명예훼손죄 한계가 있는 거예요.
역사적 사건에 있어서 기분 나쁜 이야기하는 사람을 음. 다 감옥에 집어넣자. 음. 그게 파시즘이죠. 다른 역사적 사건에 대해서 다른 주장을 할 수도 있잖아요. 이러저런 이유로. 그렇죠. 그때마다 다 감옥에 집어넣자. 그러면 뭐 겁나서 무슨 이야기를 하겠어요. 그런 걸 봐주자는 게 아니라 어, 그런 이야기를 했을 때 사회적으로 지탄을 받을 수 있도록.
독일 형법 백삼십 조 삼 항 히틀러의 나치의 홀로코스트 유대인 학살을 부인하거나 혹은 또 그걸 찬양하는 거에서 대중선동, 선동죄로 차-, 찬양하는 법이 있어요.
미국이나 영국은 이거 다 반대했어요. 이게 지노사이드 부인처벌법이에요. 주로 이민족한테 해당이 되는 거예요. 같은 국민들 안에서 시위를 과잉 진압해서 총으로 쏘고 이런 걸 부인하는 그런 처벌법이 아니에요. 아니 광주에서 어, 광주 시민들이 죽었다는 걸 부인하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광주 학살 부인을 처벌하자는 법이 아니에요, 이 법은. 그러니까 너무 홀로코스트 부인 처벌법을 가져와가지고 남용을 한 거지, 제가 볼 때. 만약에 우리나라에서 어떤 중대한 역사적 사실을 부인하는 건 처벌해야겠다. 이거 꼭 처벌해야겠다. 한 가지만 꼽는다면 한국전쟁 북한이 쳐들어왔다는 걸 부인하는 걸 처벌해야죠.
저는 여기까지 이야기하면 그야말로 그 사상의 자유, 표현의 자유를 정말 풀어줘 버리는 게 돼버릴 거예요. 아주 위험하죠. 오일팔의 역사적 사실을 부인하는 것만을, 그걸 문제 삼는 것만은 아니에요. 그것을 부인한다는 것은 뭐냐면요, 계엄군이 전두환과 신군부 일당이 국가 공권력을 이용해서 시민들을 무차별하게 학살했다. 그 인권 유린의 행위를 이걸 용인하는 것으로 가는 거예요. 홀로코스트법도 그러는 거예요. 나치 국가 권력이 유대인을 대량으로 아우슈비츠 수용소에서 가스를 통해서 학살했다. 이걸 처벌하자는 거예요. 다른 사건하고 틀린 거죠.
오일팔 왜곡 처벌법은 광주 정신을 전면 부정하는 건데 민주주의 말살하자는 거예요. 민주주의에는 특정인을 명예훼손하는 게 아니면 어느 정도 논쟁을 통해서 팩트를 찾아간다 하는 이런 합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유명한 말이잖아요. 나는 네 말에 동의하지 않지만 네가 말할 수 있는 권리는 내가 옹호한다는 이야기가 있잖아요.
네.
모르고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럼 지만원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광주에 북한 군인이 왔다라고 주장하는 사람 꽤 돼요.
음.
그럼 그런 사람 다 처벌할 거예요? 그잖아요. 자기는 그걸 사실로 믿고 있는데.
음.
그럼 그 사실이 아니라고 계속 반박을 하고 팩트를 알려주고 해서 그렇게 바뀌도록 해야지.
음. 음.
단순히 사적인 대화를 하는 걸 처벌하자는 게 아니라, 첫째는 신문, 잡지, 방송 이런 데서 또 정, 정보통신망, 사람들이 다 볼 수 있는 데서 이야기하는 행위, 또 공연물의 전시, 또 이런 뭘 상영하는 것, 이런 행위들, 토론회, 간담회, 이런 또 기자회견, 집회, 가두연설 이런 걸 통해서 하는 행위를 처벌하자는 거예요. 모든 행위를 처벌하자는 게 아니라 그런 명확히 한계를 주어놓고, 그 다음에 유법성 조각 사유란 말이 있어요. 학문 연구, 또 예술활동이나 시사사건의 보도, 이러이러한 사례가 이런 주장이 있다. 그걸 처벌 못하는 거예요. 홀로코스트를 부인한 행위를 처벌법을 시행하고 있는데 이천 년도, 이천일 년도에 검거 숫자가 막 몇천 명으로 늘어나요. 그리고 사법부의 재판 결과에 또 그 유죄 판결을 받는 사람이 많아지는데, 놀랍게도 소년법에 의한 처벌제가 급속히 늘어나요. 과거 역사 경험이 없었던 청소년들이 아, 우리 독일이 위대했는데 뭐 이런 생각을 가지면서 그, 거기 편승해가지고 막 인터넷에 글 쓰고 그런 주장을 하면서 소년수로 걸린 거예요. 우리 사회에 이미 시작됐어요. 북한 특수군 주장을 해가지고 추적해봤더니 어디 학생이, 고등학생이 인터넷에 막 뿌린 애가 그런 경우도 있었어요. 일베 있죠, 일베. 그런 쪽에서 무차별하게 그런 걸 수용하는 거예요, 이게. 그러면서 죄의식 없이 전파하고. 예? 그래서 이미 우리 사회는 자정 능력이 잃어가고 있는 거예요. 또 이야기했듯이 그것을 부추기는 무책임한 그런 그 반민주적인 정치 세력이 등장하고 있고 조직적으로 활동하기 시작하고 있다는 거죠. 그런 점에서 아주 지금 그 오일팔 문제만 아니라 지금 사-, 상황이 무척 위험스럽고 엄중한 상황으로 가고 있다.
그 한국당도 그렇고 민주당도 그렇고 오일팔 가지고 장난치지 마라.
약간 아까 전에 어,
오일팔 가지고 어, 민주주의를 모독하지 마라. 오일팔 왜곡 처벌법은 광주 정신을 짓밟자는 거야.
음,
오일팔 명단만 공개하자는 것도 광주 희생자들을 조롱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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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현행법이 그런데 법 개정하면 되면 되지. 자꾸 뭐, 뭐 오일팔 희생자들이 다 부당하게 유공자가 된 것처럼 그렇게 퍼뜨리는 것 자체가 굉장히 악이죠.
음, 음.